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상당히 날이 쌀쌀해졌습니다. 부산지방에는. 그럼 중부지방에는 더 춥겠죠. 자, 오늘 시간은 밀면 고명 중에 밀면 수육. 지난 한 오 년 전에는 제가 계속 돼지 수육을 올렸는데 밀면에 뭐 싹 바꿔가지고 지금 소고기 투뿔로 올린 지 지금 한 삼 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에 소고기를 삶을 때 정말로 소고기는, 돼지고기는 한 시간 뭐 오십 분에서 한 시간만 삶으면은 다 익어가지고 조금 식혀가지고 칼로 싹 썰어가지고 올리면은 자, 손님 사이 바로 나갈 수가 있었는데, 소고기는 한 시간 삶으면은 째지지도 않합니다. 보통 그냥 두 시간 반, 뭐 세 시간 가까이 삶으면은 가스비가 얼마나 들겠습니까? 그래도 제가 계속 그래가 삶아가 왔는데 한 육 개월 동안 어느 지인분께서 야, 소고기를 그래 삶아가 가스 감당도 감당이지만은 두 시간 반, 세 시간 삶아가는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지 않느냐. 압력밥솥에 한번 삶아봐라. 압력밥솥에. 그래서 제가 압력밥솥을 뭐 중고로 한 대 샀습니다. 중고 판매 그 업소용 대리점에 가서 보니까 자, 뭐 압력밥솥 큰 게 한 개 있어가지고 기존 압력밥솥을 작은 거는 삶으면은 뭐 양도 몇 개 안 나가고 이래서 성수기 때는 큰 밥통에 삶아야 됩니다. 근데 밥, 압력밥솥에 소고기를 삶으면은 정말로 사십 분 만에 칙칙칙칙칙 소리 나가지고 한 사십 분 만에 완성이 되고, 그냥 암소, 압력밥솥 아닌데 삶으면은 두 시간 반, 세 시간 가도 잘 짝짝 안 째져요. 그래서 그분한테 참 고맙게 생각해가지고 제가 또 압력밥솥 구입해가지고 계속 삶아 나오고 있는데, 저한테 레시피 그 배워가지고 지금 성업을 이 년 전에 한 분들은 제가 그 <laughs> 문자나 전화로 야, 압력밥솥 구입해가지고 압력밥솥도 대치시키면 한 1시간 만에 끝낼 수 있다, 이 말을 안 들었으면은 계속 두 시간씩 세 시간씩 삶고 있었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어느 분들은 아, 돼지고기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돼지고기는 한 시간 안에는 끝나는데 이놈의 소고기는 한 시간 삶으면은 진짜 이빨도 안 들어간다 이러면서 투덜투덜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압력밥솥을 바꿔 한번 삶아봐라 이래가지고 지금 잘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오늘 시간은 소고기 밀면 고명에 올리는 소고기 수육을 삶는 법 또 시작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, 이 부분을 제가 상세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주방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밀면 고명으로 올리는 저 안에도 많이 있죠. 여기에도 많이 있고 한우 에이 투 뿔입니다. 한우 오리지널 한우입니다. 자, 이래 냉동 상태에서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. 보관하고 있는데 일단 이거를 해동을 시켜야 됩니다. 물에 넣고 한 서너 시간 있으면 풀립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많이 구입을 해서 저 안에고, 성수기 때는 이거는 잽도 안 되지만 지금 뭐 성수기가 지나가지고 십일월 달 정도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가 나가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럼 저는 이거를 한 덩어리를 꺼내와서 물통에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지금 녹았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자, 여러분 이렇게 국통에 넣고 지금 핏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깡깡 얼은 한우, 자, 한우를 지금 이렇게 녹였습니다. 녹이면은 뭐 장판처럼 이래, 이렇게 쭉 돼가 있어요. 한우 어묵살입니다. 이 고기 한우를 한 마리 잡으면은 이 양이 얼마 안 나옵니다. 양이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아주 덜 녹았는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해가지고, 자, 핏물이 상당히 제가 이거 그 아침에 오자마자 넣어놨는데도 잘 안 녹습니다. 너무 단단하게 얼었기 때문에, 또 소고기는 육질이 다 소물기 때문에 냉동이 되면은 상당히 해동하기가 힘듭니다. 여러분 다 녹았습니다. 조금 한 삼십 분 더 있다가 이래 졌으니까 다 녹았네요. 녹았는데 이 고기는 소고기 어묵살입니다. 이 양면 고기와 고기 중간에, 자, 여러분 제가 상당히 보여드릴게요. 이 고기가 양쪽으로 기름기, 기름기가, 예. 자, 여러분 핏물을 완전히 제거하면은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오십 분 정도 압력밥솥에 삶아내면은 요 양옆으로, 자, 이면 또 디비가 이면, 자, 기름기입니다. 이 속에 있는 살을 꺼내서 쫙짝짝 째면은 쫙쫙 째집니다. 째지 가지고 고명을 올립니다. 그러니까 이걸 상당히 작업하려면은 또 기술을 넣어야 되죠. 그러면은 압력밥솥에 일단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자, 압력밥솥에 지금 물을 이 정도, 자, 이 정도 해가지고 한번 지금부터 한번 삶아내겠습니다. 시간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, 시간이 지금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. 두 시 삼십오 분인데 세 시 이십오 분에 끝내겠습니다. 지금 바로 올리겠습니다. 자, 압력밥솥에 올렸습니다. 올려가지고 사십 분에서 한 시간, 오십 분에서 한 시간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삶고 난 뒤에 열어가지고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수육을 삶을 때 센 불로 가면 안 됩니다. 지금 불을 약하게 해도 칙칙칙 소리가 나죠. 이 정도로 해서 지금 정확하게 세 시인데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더 한번 계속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약한 불로 가셔야 됩니다.
자, 시간이 딱 세 시입니다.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완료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수육을 삶을 때 꿀팁으로서 지금 쭉 돌아가고 있는데 저기에서 세 개 불을 세 개 가면은 추후에 돌아가는 데서 자, 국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냄비도 더럽고, 자, 물이 쫄아들면은 고기 자체가 안에서 올, 올바르게 안 익겠죠. 그러니까 최대한 불을 약하도, 약하게 해도 칙칙폭폭 칙칙폭폭 소리 나기 때문에 잘 삶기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점 유의하게 생각하십시오. 키포인트입니다.
여러분, 수육 삶기 작업이 다 돼갑니다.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부터 다 삶고 난 뒤에 정말로 꿀팁입니다. 삶는 거는 피물을 빼고 압력밥솥에 올려서 오십 분에서 한 시간을 돌려가지고 칙칙폭폭 해가 삶으면 되는데, 여기서 자, 시간이 오 분 뒤에 삼십 분 정도 되면은 토탈 오늘은 한 1시간 정도 삶았습니다. 한 시간 정도 삶았는데 압력밥솥 불을 끄고 딱 뭐 그 자리에 두면 되고, 또 거기에 불에 다른 음식을 해야 되니까 일단 바닥에 내놔야 될 거 아닙니까. 김을 빼면 안 됩니다. 김을 안 빼고 그대로 쫙 놔놓으면은 난지게 한 이십 분 정도 지나가면 꼭다리를 제끼도 치, 그 수증기가 안 새나옵니다. 그러면은 다 된 겁니다. 다 됐는데 여기서 바로 고기를 꺼내 가지고 작업을 해 가지고 뜯어 가지고 비닐팩 안에 넣어 가지고 쫙쫙 째 가지고 넣고 냉동 보관소에 들어가면 되는데, 자, 일이 바쁘다니까 고기 뗄 시간이 없다 아닙니까? 그럼 저 채로 완전히 세 시간 네 시간 있으면 저기 찹찹하게 식습니다. 뚜껑을 안 열어도. 그러면 오늘 작업이 안 되면은 그대로 냉, 냉장고 안에 냉장고 안에 이어도 되고 냉동실 안에 이어도 됩니다. 더 안전빵은 냉동실 안에 소채로 딱 잡아가지고 완전히 꽝 얼어봅니다. 얼리가지고 뭐 내일 한가한 시간에 고기를 한번 째볼까 싶으면 다시 올려가지고 불을 켜고 쫙 가면은 칙 소리 한번 날 때 딱 꺼가지고 바로 또 그 상태로 한 이십 분 놔놓고 꼭지를 돌리면 김이 안 새 나올 때 그때 열어가지고 자, 집게 두 개로 쫙 뜯어가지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. 상당히 그래가지고 작업을 계속 하, 하면서도 끈지내면 안 됩니다. 소고기는. 소고기는 저기에서 압력밥솥 뚜껑을 열고 통 안에 고기가 상기 있으면은 천천히 식는다 아닙니까? 식으면은 물 안에 들어가 있으면 고기가 안 마르고 찹찹하게 식어도 쫙쫙 째집니다. 그런데 만약에 소고기에 끈지내 가지고 완전히 습기를 갖다가 물기를 제거시키기가 바짝 말라보면은 옛날에 징기스칸이 그 정벌하러 다닐 때 소 한 마리를 갖다가 고기를 다 째가지고 바짝 말라 놓으면은 한 마리를 말에 달고 댕긴다. 그래가지고 그거를 꺼내가지고 국통에 넣고 물 붓고 이래가 푹 구우면 다시 고기가 푹 해가지고 또 소고기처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정벌에 나서가지고 뭐 전 세계를 갖다 다 정벌을 했답니까? 소고기를. 똑같습니다. 소고기는 건지내 놓으면 딱딱 굳어가지고 고기 절대 못 잽니다. 못 째기 때문에 저 국통 안에 그대로 딱 담가놓고 뭐 오늘 절반만 째면은 또 반이 남으면 꺼내지 말고 그대로 딱콩 딱 이어가지고 냉동실에 딱 이어가지고 깡깡 얼어놔 봅니다. 얼어놓고 필요할 때 또 꺼내가 한번 칙 소리 날 때까지 끓여가지고 해가 그래가 껍질, 자, 양옆으로 고기 양옆으로 기름기가 딱 붙어가 있습니다. 어묵살은 그 기름기를 쫙 벗기내면 껍데기처럼 쫙 벗겨납니다. 그럼 안에 살을 사태처럼 쫙쫙 째가지고 비닐팩에 딱 이어가지고 냉동 보관합니다. 냉동 보관해가지고 자, 뭐 한 소돌 삶으면은 비닐팩에 뭐 한 오십 인분씩 쫙쫙쫙쫙 이어가지고 냉동실에 깡깡 하면 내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때 이 분만 뺑 돌려가지고 딱 하면 금방 삶은 것처럼 째지는 느낌이 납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걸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기나긴 한 시간 예정입니다. 아까 저게 이 시간에서 지금 이십오 분, 삼십 분 되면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납니다. 계속 지금 일단 삼십 분까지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. 지금 약한 불로 계속 왔기 때문에 칙칙칙 잘 돌아가고 있죠. 뭐 기차처럼 옛날에 전기기관차처럼 칙칙칙 돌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비닐팩에 이어서 냉동실에서 깡깡 얼한 제품입니다. 얼-, 얼려서 사용 시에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비닐을 채로 딱 넣고 돌려가지고 지금 안에 보시면은 금방 삶아가지고 짠 것처럼 딱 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밀면 고명으로 올리면은 손님들이 정말로 맛있게 드십니다. 짝짝 입에 들어붙네, 고기 좀 더해도 해서 이래야 합니다. 여러분 잘 알겠죠? 자, 여기 보면은 집게가 있습니다. 집게로 찝어가지고 뜨거우니까 집게로 딱 건지내 가지고 이, 자, 접시에 딱 패서 양쪽으로 집게를 두 손으로 잡고 껍질을 쫙 벗기면 쫙 일납니다. 껍질이. 껍질이 쫙 일나면은 양쪽에 기름기를 제거하고 복판에 있는 거는 쫙쫙 째면은 정말로 쫙쫙 사태처럼 쫙쫙 입에 육개장에 우리가 들어가가 있는 그런 고기처럼 야들야들하게 됩니다. 금방 봤지요? 그래서 고기 작업하는 건 돼지고기 작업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, 돼지고기는 하루 지나면은 퍽석퍽석퍽석 해가지고 정말로 지금 제가 그 고기를 오픈할 때 사진 찍으란 건 돼지고기 올렸다는 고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제가 고명 수육을 바꾸기 전에 여기 보면은 돼지고기를 잘라 가지고 금방 삶아가 했지만 하루 지나가면은 이 고기 자체는 손님들이 열 그릇 가면은 여덟 덩어리는 다 돌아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아니다. 요즘 옛날 같으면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같으면은 돼지고기를 고기를 구경도 못 해가지고 좋아하고 고기 좀 더 달라고 돼지고기 더 달라고 하는데 돼지고기 시절은 끝났습니다. 밀면 냉면에는 오로지 소고기를 올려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사 년 전부터 소고기로 바꿔가지고 지금은 태식구에 고기가 안 남아 들어옵니다. 모지래면 모지랬지. 그래서 이 그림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그대로 붙여놓습니다. 고기는 아까 같이 사태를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삼십 분이 됐습니다. 그러면은 칙칙폭폭 압력밥솥을 끄겠습니다. 여러분, 압력밥솥을 껐습니다. 끄고 재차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대로 가만 놔놓고 이거를 제끼면 안 됩니다. 제끼면 압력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뜸이 안 들어집니다. 고기는 마지막에 뜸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십 분 정도 놔놓고 사용을 하, 하든지 아니면은 조금 전에 핀셋으로 끈질해서 고기를 껍데기를 벗기든지, 오늘 못 뜯겠다. 나는 저는 오늘 뭐 작업 안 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이 완전히 솥이 식으면은 냉동고에, 여기 냉동고 있죠. 냉동고에 안에 공간 안에 이거 치우고 여기에 딱 소채로 이어 놓고 내일 아침에 고기를 째볼까 싶은 마음이 날 때 그때 다시 한번 칙 소리 날 나고 폼 잡을 때 내려서 식혀서 그때부터 고기를 째면 됩니다.
여러분, 착한 요리사는 잠깐 카메라가 쓰러질 뻔했네요. 생활에서 제가 식당을 하면서 경험을 얻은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자, 소고기 수육을 삶는다고 두 시간 반, 세 시간씩 불을 떼 가지고 또 불을 떼 가지고 잘 삶기면 되는데 떼기가 상당히 힘들었을 거 아닙니까? 그거를 지금 바로 압력솥에 한 시간 내로 삶아 가지고 쫙쫙 얼마나 압력솥에 유용하겠습니까? 제가 그 시행착오를 한 거를 개선한 거를 여러분들한테, 여러분들 초보님들이 또 저 같은 전철을 걷지 말고 바로 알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알기 전에는 모르는 상태에서는 뭐 그냥 국통에 엮고 두 시간 세 시간 소고기를 삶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아이고 세월아 네월아 뭐 고기 때문에 미치겠다 해서 이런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오늘 저 영상 보고 이 부분을 개선을 하십시오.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.